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일곱 개 교회가 기금을 모금하고 주정부의 지원을 받아 이번 가을 오하이오주 한 교회 안에 사립학교가 출범합니다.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월드비전은 지난해 팔월 발발한 아프가니스탄 사태 일주기를 맞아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보고서에서 월드비전은 국제사회가 즉각 대응하지 않으면 아프가니스탄의 아동들이 기아와 강제출산, 아동노동의 위험에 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미국의 한 가톨릭 교단이 과거 노예제를 거액 기부와 함께 속죄한다고 선언했다가 난감한 처지에 몰렸습니다. 물가 잡기에 올인해 있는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상 속도와 폭을 놓고 줄타기를 하고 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일곱 개 교회가 기금을 모금하고 주정부의 지원을 받아 이번 가을 오하이오주 한 교회 안에 사립학교가 출범합니다. 이 학교는 교회가 저소득 지역의 학생들을 위해 운영하는 저렴한 사립학교의 모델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미 크리스천 포스트는 팔월 이십오일 오하이오주 콜럼버스의 힐탑 지역에 있는 메모리얼 뱁티스트 처치에서 웨스트사이드 크리스천 스쿨이 시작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학교는 유치원에서 이 학년까지 최소 사십 명의 어린이를 섬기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종교의 자유와 신앙에 기초한 공공정책을 옹호하는 단체인 센터 포 크리스천 벌추의 회장인 아론 베어는 크리스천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새 학교가 씨씨비의 시범 프로젝트이며 조직은 앞으로 교회 시설에 더 많은 기독교 학교를 수용하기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우리는 홈스쿨링 대신 교회에서 학교를 시작하는 저렴하고 확장 가능한 방법을 구축하는 모델을 개발하기 시작했다며 주중에 비어있는 교회에 기독교 학교를 수용하기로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웨스트사이드 크리스천 스쿨은 십만 달러 미만의 비용으로 설립되었으며 이는 일곱 개 지역 교회의 개인 기부로 가능했습니다. 국제구호개발 엔지오 월드비전은 지난해 팔월 발발한 아프가니스탄 사태 일주기를 맞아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보고서에서 월드비전은 국제사회가 즉각 대응하지 않으면 아프가니스탄의 아동들이 기아와 강제출산, 아동노동의 위험에 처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국제 월드비전이 아프가니스탄 사태 발발 일 년 만에 발간한 보고서 위기에 처한 아프가니스탄 아동은 아프가니스탄 정권 교체 이후 아동과 주민의 삶의 변화를 알아보고자 일 년간 팔백 명 이상의 부모와 양육자, 자녀들을 인터뷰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조사 지역 가구당 하루 평균 수입은 일 달러 미만이며 아동의 절반 이상이 심각한 영양실조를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월드비전 아순타 찰스 회장은 세계 각국 정부와 의사결정자들이 다른 위기 상황을 우선시하는 동안 아프가니스탄의 아이들은 잊혀져 왔다. 너무 많은 아프가니스탄의 아이들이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다며 살아남은 아이들도 학교에 가지 못하고 굶주리고 있으며 조혼과 아동노동을 강요받고 있다. 이제 전 세계 정상들이 이 아이들을 기억해야 한다. 세상 모든 아이들처럼 놀고 배우고 노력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우리의 관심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사태 일주기를 맞아 한국을 찾은 아순타 찰스 회장은 십칠 일 월드비전과 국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정책 포럼에 참석해 아프가니스탄 위기 속 아동들과 주민들이 처한 현실을 알리고 관심과 지원을 호소했습니다. 미국의 한 가톨릭 교단이 과거 노예제를 거액 기부와 함께 속죄한다고 선언했다가 난감한 처지에 몰렸습니다. 십육 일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미국 가톨릭 예수회는 역사 바로잡기 노력의 일환으로 노예제 피해자 후손을 위한 기금 일억 달러를 약속했습니다. 미국 예수회는 과거 한 세기 이상 노예 농장을 자금줄로 삼아 성직자 활동을 유지하고 교회나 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런 어두운 역사를 청산하기 위해 농장 판매 수익금 오천칠백만 달러의 일부와 기부 등으로 기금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모인 돈은 노예제 피해자 후손을 위한 장학금, 긴급구호 자금, 인종화해 프로그램에 쓰일 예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십육 개월이 지난 현재 미국 예수회는 고작 십팔만 달러를 모금했을 뿐입니다. 애초 미국 예수회가 지급하기로 한 농장 매각 수익금도 아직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모금 규모는 애초에 약속이 빈말이 아니었냐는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예수회와 함께 기금 설립에 나선 후손진실화해재단은 예수회에 보낸 서한에서 예수회가 실천을 안 한다는 게 분명하다고 반발했습니다. 재단은 미국 예수회가 약속을 꼭 지키도록 세계 각지 예수회 지도자가 애써달라고 촉구하는 서한을 바티칸 교황청에 보내기도 했습니다. 노예제 피해자 후손들이 재단에 지원해달라고 요구한 자금은 애초 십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미국 예수회는 이 금액에 대해서는 장기 목표로 지지한다고 밝혔으나 이행 시간표를 제시하지는 않았습니다. 물가 잡기에 올인해 있는 연방준비제도가 금리 인상 속도와 폭을 놓고 줄타기를 하고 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십칠 일 공개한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 의사록에 따르면 물가를 실질적으로 완화시킬 때까지는 금리 인상을 지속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하면서도 그 속도와 폭을 놓고서는 적지 않게 고심하고 있음을 내비쳤습니다.
연준 회의 참석자들은 칠월 말 회의에서 인플레이션, 즉 물가 급등이 실질적으로 완화되는 것을 볼 때까지는 금리 인상을 멈추거나 후퇴하지 않을 것이라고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는 유월과 칠월의 연속으로 영 점 칠오 포인트씩 기준금리를 인상한 후에 소비자 물가도 구 점 일 퍼센트에서 팔 점 오 퍼센트로 다소 진정되기 시작한 만큼 연준이 속도 조절에 나설 것이라는 일부 경제 분석가들의 관측을 일축한 것입니다. 다만 연준 이사들은 일부는 물가를 진정시키는데 너무 늦게, 너무 적게 금리를 올리는 것은 아닌지 걱정하고 있는 반면 일각에서는 연속 파격 금리 인상으로 과도한 차입 비용, 이에 따른 의도치 않은 침체를 불러올 것으로 우려를 표시했다고 의사록에서 밝혔습니다. 이는 연준 이사들이 미국의 물가가 연준 목표인 이 퍼센트에 근접할 때까지 금리 인상을 지속적으로 단행할 수밖에 없다는 데 동의하고 있으나 금리 인상 속도와 폭을 놓고서는 부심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으로 월스트리트저널과 씨엔비씨 등 경제 전문 미 언론들은 해석했습니다. 현재로서는 연준이 구월 이십일과 이십일일 열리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선 영 점 오 포인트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으로 보는 경제 분석가들의 예측이 우세합니다.
세상을 밝히는 크리스천 소식입니다. 대한민국 충남 홍성의 결성 감리교회는 예배 출석 성도 팔십여 명 중 절반 이상이 칠십 세 이상인 전형적인 농촌교회입니다. 그럼에도 이 교회는 이웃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건강한 크리스천 공동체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우선 교회 입구엔 홍성 공유 냉장고 결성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공유 냉장고는 지난해 이맘때 전 국민에게 홍성군을 따뜻한 동네로 각인시킨 물건입니다. 당시 음식이 필요한 이웃에게 먹거리 나눔을 통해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 음식물 쓰레기도 줄이자는 취지로 홍성군에서 진행한 프로젝트입니다. 현재는 일곱 개의 공유 냉장고가 운영 중인데 교회 일 층의 냉장고는 사 호입니다. 교회에는 원래 성도들이 일만 원씩 모아 매달 마을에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돕는 기부봉사단이 활동하고 있었는데 이들이 한 노숙인의 월세방 얻는 것을 돕다가 공유 냉장고 얘기를 듣고 바로 시작한 것입니다. 냉장고에는 고추, 호박, 상추, 오이 등 손수 기른 수확물들을 가져다 채우는 성도들의 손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손맛 좋은 성도들의 반찬 나눔도 이어졌습니다. 이제는 음식물뿐만 아니라 각종 의류, 생필품 등 이웃에게 나누고 싶은 물품들이 늘어나면서 냉장고 맞은편엔 공유 선반, 공유 옷장도 생겼습니다. 기부봉사단에선 공유 냉장고 전담 관리팀이 꾸렸습니다. 봉사단원 김하진 집사는 없어지면 채워지고 또 없어지면 다시 채워지는 냉장고를 보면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떠올랐다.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하며 뿌듯해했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전하는 크리스천의 소리 KALAM 뉴스는 매일 뉴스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빈부가 섞여 살거니와 무릇 그들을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항상 겸손함을 잃지 않는 주의 백성, 우리를 위해 항상 좋은 것을 예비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이 주시는 복 누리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